그러게. 나도 재택근무 때문에 계속 집에만 있어. 밖에 나가지도 못하겠고. 아, 나 지금 라면 먹으려고. 응. 아, 이번 주는 집밥 먹으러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.
요즘 큰일이네 정말. 얜 집에도 못 오고 있는데 잘 지내고 있는 거야?
어, 엄마.
아, 왜 이렇게 전화가 안 돼? 어디야?
아, 나 뭐 일하고 있지. 왜?
아니, 요즘 안 좋은 소리만 들리고 너도 요즘 집에 못 오고 있잖아. 밥은 잘 챙겨 먹고 있는 거야?
아, 그럼 밥 잘 챙겨 먹지. 걱정 안 해도 돼, 엄마. 엄마 아빠는 잘 지내고 있으려나. 묻지도 못했네.
그 집에 잘 지내고 있는 거겠지? 밥이라도 잘 챙겨 먹어야 될 텐데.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? 어, 홈페이지에서 하니까 쉽네. 배송도 빨라야 할 텐데.
엄마.